사와디카! 오늘은 태국 방콕에 있는 버스 레스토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좀 비싼 편이긴 했는데요. 투어 차량이나 준비된 음식들, 그리고 음식 식기들이 고급스럽게 배치되어 있어서 그렇게까지 막 아깝다 생각은 들지는 않았습니다.
Welcome to Thai Bus Food Tour.
하지만 그래도 좀 비싼 느낌은 지울 수 없는 것 같아요.
The dinner
태국 가이드분의 설명과 함께 에피타이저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.
and nothing to
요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전문 태국 가이드분이 물론 영어로 설명을 하시지만 방콕의 음식과 관광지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.
this one around 5,000.
요 버스 레스토랑이 굉장히 좋은 게 이런 태국 전통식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오는데요. 요런 태국 음식들을 방콕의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면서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요 버스 레스토랑은 낮 시간대 한 타임, 그리고 제가 탑승했던 해질 무렵쯤의 타임, 요렇게 하루에 두 번 운행이 되는데요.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두 번째 타임인 해질녘쯤에 타는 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 방콕의 해 지기 전의 모습과 해 진 후의 모습 두 개 다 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이 투어가 굉장히 좀 색다른 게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엄청 쳐다봅니다. 그리고 차량 자체가 통유리로 돼 있어서 밖에서 보기에 굉장히 번쩍번쩍 럭셔리해 보이거든요. 네, 자, 이번 투어는 아무리 먹어도 적응이 안 되는 망고 찹쌀밥으로 마무리가 됐고요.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